더 똑똑해지고 더 싸졌다. 이 말은 미국의 주요 언론사인 CNN이 최근 출시한 삼성 갤럭시 S21에 대한 평가입니다. 이처럼 주요 언론들은 삼성의 최신 플래그십 모델에 대해 호평을 쏟아내고 있고 특히 일본에서의 반응도 심상치 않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15일 삼성전자는 갤럭시 언팩 2021 행사에서 신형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S21을 공개했습니다. 이날 삼성 갤럭시 S21이 공개된 삼성전자 유튜브 채널에는 30만 명 이상이 접속하며 갤럭시 S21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고 주요 외신에서도 호평이 쏟아졌습니다. 주요 외신들은 갤럭시 S21에 대해 카메라 기능을 대폭 향상시킨 점과 세련된 디자인, S펜 장착 등을 부각시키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비쳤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삼성전자가 팬데믹에 지친 소비자를 주목하며 신형 스마트폰을 출시했다면서 기본 모델은 전작보다 $200 낮은 가격에 판매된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올해 글로벌 스마트폰 판매량이 코로나19 이전 수준으로 회복될 것으로 전망된다며 팬데믹에 지친 소비자들이 점진적인 기술과 기능 개선에 만족할 것인가 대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경제매체 CNBC에서는 더 나은 디스플레이, 향상된 배터리 수명, 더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카메라를 강점으로 꼽으며 갤럭시 S21은 초점이 잘 맞지 않았던 전작 갤럭시 S20 울트라의 카메라 문제까지 해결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CNN은 갤럭시 S21은 갤럭시 라인업의 개선, 특히 카메라 기능이 가장 중요하다며 가전 제품과의 연동 등 팬데믹 기간에 소비자들의 생활에 유용한 기능들도 도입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갤럭시 S21이 S펜을 지원하는 대신 충전기를 없앤 이유는 지속 가능성을 위한 것이라고도 보도했습니다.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카메라 성능과 소프트웨어 양 측면에서 촬영, 편집 기능에 충실하다며 이는 SNS에 동영상 등을 자주 올리는 소비자들의 니즈에 맞춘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매체는 갤럭시 S21이 전작보다 25만원가량 저렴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삼성전자를 추격해왔던 중국 화웨이가 올해는 크게 뒤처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가 예년보다 1개월 빨리 신형 스마트폰을 출시한 것도 글로벌 시장 점유율 격차를 늘리기 위한 전략으로 해석했습니다. 일본의 IT 전문 매체 IT미디어는 갤럭시 S21은 디자인이 쇄신됐고 카메라 촬영 능력에 중점을 두고 개발됐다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영국 BBC 방송은 갤럭시 S21에 대해 기존 노트 시리즈처럼 S펜이 장착됐다는 점에 주목하며 향후 삼성전자가 S 시리즈와 노트 플랫폼을 통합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이처럼 삼성 갤럭시 S21에 대한 해외 매체들의 긍정적인 평가가 나오고 있어 전 세계 흥행 행진이 기대됩니다. 이상 삼성 갤럭시 S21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